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완희 목사.
김희전 전도사입니다.
네, 오늘은 저희가 12주간 가정 예배를 모두 완주하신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추첨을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좀 마련을 해봤습니다. 이제 곧 추첨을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. 별다른 이사야구 없이 곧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첫 번째 가정 저희 뽑아보겠습니다. 김동규,
와. 최우석,
안채윤,
김준혁,
네,
아, 임소희.
네,
와.
네, 이지우,
이해율.
야,
세 가정 남았습니다.
이은성.
이혜리.
네,
마지막입니다. 마지막 누가 뽑을 것인가? 남궁세영. 와.
축하드립니다. 저희가 가정 중에 이렇게 10가정을 선정을 했고요. 이 10가정에게 저희가 소정의 상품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족사진 재밌게 잘 찍으시고요. 추억으로 아름답게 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